최근 다이어트 열풍과 건강 이슈로 건강한 식단을 섭취하는 것이 최신 음식 트렌드입니다. 그에 따라 즐겨먹는 음식이 아니었던 아보카도를 챙겨먹는 사람이 늘고 있습니다. 최근 미국심장협회의 보도에 따르면 하루에 아보카도 한 개를 식사시 섭취하면 건강에 효과가 좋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아보카도는 식사의 질을 높여줄 뿐만 아니라 콜레스테롤 수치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건강에 좋은 단일불포화 지방으로 알려진 지방이 포함되어 있고 비타민C 등 유용한 비타민 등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연구진들은 아보카도에 대한 점들을 더 규명하기 위해 육 개월 동안 실험을 진행하였는데 매일 한 개의 아보카도를 먹는 것이 건강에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알아보고자 하였습니다. 실험에 참가한 참가자들은 내장 지방량과 콜레스테롤 수치 그리고 체질량 수치를 체크하면서 실험했습니다. 참여자 중 절반은 날마다 아보카도를 먹게 했고 나머지 절반은 평상시 식단을 유지하게 했습니다. 실험이 끝나고 엠알아이 측정 결과 다른 부분들보다 콜레스테롤 수치에서 명확한 차이를 보였습니다. 아보카도를 섭취한 참여자들은 총 콜레스테롤 수치와 안 좋은 콜레스테롤로 불리우는 저밀도 콜레스테롤 수치가 함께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총 콜레스테롤은 이 점 구 밀리그램 감소, 저밀도 콜레스테롤은 이 점 오 밀리그램 감소했습니다. 또 참가자들의 식단의 경우 섬유질과 지방 함량이 높고 탄수화물 및 단백질 함량이 낮아 건강 식단 지수가 높게 형성되었습니다. 이는 매일 아보카도를 먹는 것이 체중의 증가를 유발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뜻하기도 합니다. 콜레스테롤 중에서도 저밀도 콜레스테롤이 동맥경화증 및 심장질환을 높이기 때문에 평소에 주의를 요하는 콜레스테롤이기 때문에 연구진들은 기존에 먹던 식단을 더 건강하게 구성하고 싶을 때는 아보카도를 추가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했습니다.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아보카도. 이제 매일 한 개씩 꾸준히 챙겨 먹고 건강한 삶 유지하시기를 바랍니다.